저 초콜릿은 뭐?
어?
어?
저거 뭐야 그거.
공격 나올 텐데?
초콜릿은 그거 퀵뷰 살 때 쓰는 거예요?
게이드?
어, 뭐래 주지? 맹, 맹르시 해야겠다.
녹음이라뇨. 이거 라이브입니다.
zunba님 빨리 리액션 하지 말고 캐릭 뽑아요.
뭐야, 메르시? 기다려봐. 메르시.
아, 황금총 샀으니까 양보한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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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아예 해요.
아, 아, 맥, 맥크리에요? 맥크리?
아니, 힐러 계속 하셨잖아. 힐러 계속 하신 분 맥크리 하시지.
네, 맥, 원인데 맥크리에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내가 힐러. 지민이 맥크리.
이번에 알송님이, 알송님도 와- 이거 시오프님이 눈치가 없네 또.
항상 폭력만이
아. 아, 여기서 또 시오프님이 눈치가 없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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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닮, 닮은, 이거 닮, 닮은 거 들고 올게. 보호막 하나 드리면 돼?
어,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
아, 이거 백 년 만에 맥클인데.
고마워요.
아니면 이거, 아나? 아, 나 메르시, 아, 이제 믿음 안 가는데 지금 이거 메, 맥크리 파일럿들? 예. 그 황금총 있는 맥크리 일로 와봐. 황금, 황금총 있는 맥크리. 어디 갔어? 에이, 짝, 짝퉁총 들고 있는 사람 말고. 어, 여기 있다, 여기.
고마워요.
어휴,
반가워요.
갑니다.
간다, 간다.
비둘기다, 비둘기.
가보자고.
강화
어, 점프 있다. 이거, 이거 앞에.
오!
치료를 시작할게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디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알송님한테 잡아. 잠깐만, 나 둘.
제가 공격력 최대
어, 잠깐만!
<laughs> 한 명한테 둘 다 뽑아.
아,
알려줘. 내, 내 짝 없어졌어, 내 짝 없어졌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알송님 빨리 잡아봐.
치유의 모습
알송님 죽겠는데?
오!
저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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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메르시 딱총, 메르시 딱총.
우리, 우리, 내 짝 일로 와, 내 짝 일로 와.
야, 한 명도 못 잡고 있어, 우리. 동동이.
아,
나와봐, 나와봐, 내 짝도, 내 짝도 나와봐. 이거, 아니, 치명상 두번 뭐야, 이거.
오, 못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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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한. 나 안 맞을, 안 맞을 거야. 난 절대 안 맞을 거야.
아, 이제 공생계요.
잘 가요.
간다!
아!
안 돼! 힐량이 딸려.
에이, 이거 맥크리 파일럿들이 좀 이상한데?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힐이 안 떠.
고고고고고고고. 뭐야! 간다, 딱총!
가, 가, 가.
<laughs> 간다. 메르시 세븐티식, 안 돼! 오!
아, 아, 짝발 진짜 웃기다.
공격력, 공격력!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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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너무 무섭다.
나 부활 없는데?
지민아, 지민아, 죽지 마.
어떻게 맥크리들이 개,
어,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 들어가.
나, 오, 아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안 돼, 나 죽어!
영웅
나이스.
대가를
일라 빨, 어, 뭐야, 잠깐만, 이거.
부활! <laughs> 부활하고 죽었어, 부활하고 죽었어. <laughs> 이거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조합?
어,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걸로 안 돼. 삼다리야, 삼다리야, 다시 소환합니까?
가, go go?
자리 가야 되나?
가,
삼자리 해야 돼. 이거 조합 때문에 원딜 수가 없어.
Go go.
너 기절했다. 어, 어, 기절했어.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안 돼, 안 돼, 아파, 아파, 아파.
디바.
힐.
어, 폭탄 받으러 왔네?
어, 폭탄, 폭탄. 오른쪽 사운드.
나한테 못 봐, 내가 못 봐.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아, 이게 왜 죽어? 좀 멀리서 터칠 줄 알았는데. 그냥.
아, 저기가 조합이 센데?
그니까, 어, 이거 어떻게 할.
요시, 겁나 잘해.
아, 삼레시, 삼불 될것 같은데.
네, 여러분, 저희는 딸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음. 이거 우리가 에너지를 백까지 모아야 돼. 방벽. 궁 몇 퍼예요? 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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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정크랫 딸게요.
알송님, 알송님, 튀어!
야, 메카필, 메카필, 메카필. 파괴.
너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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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프.
아, 뭐.
쇼프님, go, go, go. 가지.
공원, 저 공원, 저, 저 공원, 공원.
어, 나한테 줘.
간다. 삼 층 먹을게요. 하, 어, 벌써 쐈어?
포트, 포트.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어, 나 폭탄 맞았어. 우리 아나들 고전한다, 우리 아나들. 아나들 지금, 아이고.
뭐야? 우리 어떻게 된 거야?
어, 우리 아, <laughs> 소환한테 죽었어, 아나.
네, 이번에 가요, 이번에 가요.
안 돼! 이번, 이번에 나 궁 있으니까 뽕 받고 go go.
아, 무빙 오졌는데.
나 준, 내가 zunba님한테 줄게.
아!
더, 더.
먹을 수 있나?
자, 갑시다. 나 올라가요. 여기서.
어, 풀었다. 가자.
빨리. 오, 겁나.
Oh my god.
디바, 디바, 디바.
와, 이게, 이게, 와, 이거 괜찮아. 아, 내 킬을 못 줬어.
Heal! Heal! Heal!
안 죽어.
저 루시오, 루시오 프리 딜.
거점으로, 거점으로.
아, 안 되겠는데?
헉, 거점, 거점. 방벽 키고. 안 돼!
아, 뭐, 뭐, 정크랫만 잘릴게, 정크랫.
좀만, 금방 갈게요.
겐지, 겐지, 겐지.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뭐해, 뭐해.
좀만 더, 좀만.
나이스!
좀, 좀만, 좀만, 좀만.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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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다 왔다, 다 왔다.
먹는다, 먹는다.
신의 한 수?
뭐, 이걸?
어!
나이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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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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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 바로 가, 바로 가.
이거, 이거 죽여.
뭐야? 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 공원, 나 공원.
어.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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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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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laughs> 미쳤다.
빠지.
아! 뒤에 겐지.
안 돼.
어, 이거 빼야겠다, 이거 빼야겠다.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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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안 돼.
안 돼!
뭐야, 다 죽었어. 야, 궁 있으니까 바로 그냥. 어, 뭐야. 잘한다. 여기, 궁만 쓰고 많아야겠다.
와, 에너지 백, 에너지 백. 에너지 백 만들고 뽕 받고 go. 이거 위에 있는데? 위에 사운드 나요.
겐지, 찾았다, 찾았다.
위에, 위에 리퍼 있어.
와, 방벽 봐, 미쳤다.
아, 방벽 오졌는데.
겐지 필, 나이스. 아, 뭐야. 아, 나 궁 있는데. 대박, 대박인데, 이거. 아.
와!
겐지 딸피, 겐지 딸피.
뭐야, 이상한 장면을 보여주냐?
시메트 죽어줘. 아, 죽일 사람이 없네.
나 죽었소이다.
이거, 고, 이거, 이거 공 다 모아서 가면 무조건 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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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거 좀만,
자리야, 세 명이서 포션까지 뛰어가는 거 봐.
<laughs>
미치겠네.
그래, 정크랫만 잘라줘요.
정크랫 맞아줘, 이거. 정크랫 넣었지?
이 층
위에.
어, 또
위에
이 층.
올라간다.
또 리퍼 또 텔포.
어, 위에, 리퍼 위에.
어휴.
오, 받아라.
들어가자.
야, 이거, 이거 방벽 있는 사람이 부셔야 되는데?
왼쪽, 왼쪽, 왼쪽. 크게 돈다.
어, 뒤, 어, 뒤로, 뒤로, 뒤로.
일로, 일로 돈다, 일로.
올라가, 올라가. 아, 뭐야, 밑땅 안, 나 죽어.
잘 가요.
오, 살았다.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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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궁 있어요?
나도 있어요.
이승.
얘 위에 리퍼, 리퍼 있는데?
리퍼를.
아무리 알차.
이게 내가.
위에 겁나 많아.
내려가, 내려가.
어, 리퍼.
위에 겐지 리퍼.
가자. 리퍼 내가 따줄게요.
어.
아, 아, 리퍼. 나 갇혔어. 리퍼 잔다. 리퍼 왼쪽 리퍼 잔다. 나이스.
겐지 반피. 이거 메카 반피.
가요, go go go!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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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궁 잘 썼어! 야! <laughs> 거점 먹어봐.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위에 리퍼, 위에 리퍼!
리퍼, 리퍼 궁 쓰는 거 조심.
네.
리퍼 궁 쓰는 거 조심.
아, 힐 주고 싶었다.
동동아 내가 거점, 동동아 내가 거점 줄게.
나이스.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에이.
디바 살아.
어, 나이스, 나이스.
와!
<laughs>
아,
아, 궁 미쳤다.
진짜 무적이다, 이거 좋아. <laughs> 예, 파츠 누가 나올까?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왜 적팀이 나와?
어, 왜?
아, 또 우리 다섯 명 죽은 거, 이거. <laughs>
거기. 아.
어.
아, 이거.
아니, 살아났어. 너 다시 나
와, 이거 부활.
석양 네 명이었는데 다 씹혔어.
나올만하네.
어, 오! 오, 전설이다!
어?
오.
오.
나 이거 처음 받아봄.
적팀도 얼마나 거지 같았으면.
아까 자리하고, 씨.
저 이거 처음 받아봤어요, 전설.
두 번 연속 해가지고.